안녕하세요. 네, 여러분들 마음속에 쑥 하고 들어가서 행복을 드리는 가수 숙행입니다. <laughs> 제 이름이 조금 어려워서 한 방에 오랫동안 기억해 주시는 분도 계시고 뵐 때마다 와, 숙향이다 막 이렇게 다르게 불러주신 분도 계시는데 오늘은 그래도 다들 제대로 숙행이라고 이렇게 불러주시는 것 같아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첫 곡인데 제가 무리하게 000 함께 해주세요 이랬는데도 역시 확실하게 우리 서울시민 여러분들은 문화시민이라는 것을 보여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laughs> 오늘처럼 특별한 날 민족 고유의 대명절 추석이죠. 근데 저희 나라가 정말 대단한 게 어제까지만 해도 너무 덥지 않았나요? 근데 딱 추석이 되니까 이렇게 쌀쌀해지네요. 그쵸? 정말 사계절이 뚜렷한 우리나라 대한민국, 특히 I love 서울, 이렇게 멋진 문화가 흐르는 공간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 기쁘고요. 다음 곡은 제가 이렇게 가을바람이 선선할 때 제 노래 중에 가장 히트된 곡이에요. 네, 노래방에 들어가 있으면 누가 그러더라고요. 떠있는 노래라고. 제목이 가시리인데 노래방 번호가 46730입니다. 네, 우리 앞에 앉아 계신 언니 오빠분들 꼭 가서 한 번씩 눌러주시면 네, 제 계좌에 이렇게 조금씩 입금이 되니까요. 네, 감사합니다. 민족 고유의 명절인데 끝나고 있다가 좀 흥이 올라오시면 또 선배님들 멋진 공연 많이 있잖아요. 흥이 올라오시면 가셔서 뭐라고요? 46730. 네, 가시리 한번 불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한번 띄워드려 볼게요. 가시리 추억만 남겨두고서 가시리 희미해져만 가네요. 기억조차 없어진 아픔도 나의 사랑도 연기처럼 그대 사라지네. 이제는 예전으로 되돌아올 생각도 얼마나 더 참아야 하는지. 바람에 흐르는 내 눈물이 비가 되어서 내리는구나. 간절했던 사랑들도 이대로 보내려 하는가요. 감추려 감추려 감춰봐도 찢긴 가슴은 감출 수 없어. 먼지처럼 사라져간 내 사랑. 가시리 나 혼자 남겨두고서 가시리 희미해져만 가네요. 기억조차 없어진 아픔도 나의 사랑도 연기처럼 그대 사라지네. 이제는 예전으로 되돌아올 생각도 얼마나 더 울어야 하는지. 바람에 흐르는 내 눈물이 비가 되어서 내리는구나. 간절했던 사랑들도 이대로 보내려 하는가요? 감추려 감추려 감춰봐도 찢긴 가슴은 감출 수 없어. 먼지처럼 사라져간 내 사랑. 불러봐도 소리쳐 불러봐도 그대 볼 수 없단 걸 알아요. 영원할 것 같던 그대와의 사랑 내 안에 남아있어요. 가시리 가시리 가시리라 비가 되어서 가시리라. 간절했던 사랑들도 이대로 보내려 하는가요? 먼지처럼 사라져간 내 사랑, 먼지처럼 사라져라 내 사랑. 감사합니다.